안녕하세요. 물결표 장민호님을 언제나 아껴주시는 팬 여러분. 빛나는 하트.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놀라움과 감동이 함께하는 이야기입니다. 장민호님의 결혼식 날, 뜻밖의 사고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주의 반지. 장민호는 자신의 결혼식 날, 뜻밖의 감정적 사고를 겪었습니다. 이 사고는 외적인 문제가 아닌 진심과 우정, 그리고 깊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오랜 친구이자 후배인 임영웅이 있었습니다. 결혼식 하루 전, 장민호는 절친한 친구들에게 따로 저녁 식사 자리를 마련하며 조용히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특별히 시간을 내어 평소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진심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임영웅은 장민호에게 각별한 존재였기에 그가 꼭 참석해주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약속된 시간, 임영웅은 나타나지 않았고 연락도 없었습니다. 장민호는 처음에는 일이 늦어졌으리라 생각하며 기다렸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불안한 마음이 커졌습니다. 결국 전화를 걸었고 전화를 받은 이는 임영웅이 아닌 매니저였습니다. 매니저는 스케줄이 길어져서 참석이 어렵다 는 짧은 설명만 전했지만 장민호는 조금의 서운함과 함께 조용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결혼식 당일, 하객들은 하나둘씩 자리에 앉고 화사한 음악이 흐르며 식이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식장 바깥에서 갑작스런 소란이 일어났고 모두의 시선이 한 곳으로 쏠렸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식장 안으로 뛰어들어온 이는 바로 임영웅이었습니다. 정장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한 채 손에는 포장된 음식과 와인 한 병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눈시울을 붉힌 채 무대 앞으로 다가가 장민호 앞에 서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형, 정말 미안해요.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죄송해요. 평생 기억에 남을 중요한 날인데 형이 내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그래서 꼭 와야 했어요. 그의 말에 결혼식장은 일순 정적에 휩싸였다가 곧 따뜻한 박수와 감탄으로 가득 찼습니다. 장민호는 그런 임영웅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웃으며 그의 어깨를 감쌌습니다. 영웅야, 넌 항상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람이야. 오늘 와줘서 고맙다. 내 진심이 더 큰 선물이야. 그 순간 두 사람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고 하객들 역시 그 감동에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짧은 에피소드는 결혼식의 분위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한 축하 자리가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교감이 이뤄진 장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우정은 단순한 연예계 선후배 이상의 깊이를 지니고 있으며 이번 사건을 통해 그 유대는 더 깊고 단단해졌습니다. 결혼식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진정한 우정이란 이런 것, 눈물 났다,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너무 따뜻하다 는 감동적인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팬들 역시 두 사람의 진심에 깊이 공감하며 앞으로도 그들의 우정이 변함없이 이어지길 응원했습니다. 장민호는 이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찬스타임 여러분, 오늘 저에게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 덕분에 더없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모든 순간을 함께해주세요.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함께 공개된 사진 속에는 팬들이 준비한 손편지, 꽃다발, 음식들이 정성스럽게 담겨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결혼식의 해프닝이 아닌 한 사람의 진심, 우정의 무게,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연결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장민호와 임영웅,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도 서로를 응원하고 아끼는 모습을 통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따뜻한 관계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기쁨이 되었으며 앞으로도 두 사람의 음악과 인간적인 이야기들은 계속해서 팬들의 마음을 두드릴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